안녕하세요, 지구입니다. 오늘은 브레인 아웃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큰 물건? 당연히 수박이지. 오리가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10마리. 어? 왜 9마리지? 코끼리, 개, 하고, 일단 다람쥐는 절대로 아니고 당연히 해지. 다음. 저는 이런 거에는 할 수 없습니다. 아니라고 하니까 당연히 오케이. 차를 빼야 알지. 다음. 태양을 없애요. 태양을 없애야 되지. 어? 그런 거 안 해.
원피스로 알아보는 나의.
야, 먹을 수 없는 거요? 이거 둥지를 못 먹지. 이거 광고에서 봤는데, 광고에서 이거 봤어요. 자, 가장 어두운 색? 어? 아. 아, 이제 머리카락이 몇 개이나 세어보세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3개.
어서 오세요.
오리에게 물을 먹여주세요. 이렇게 먹여야 돼요. 다음은 누르지 말랍니다. 누르면 폭발. 누르지 말라고 했으니까 안 누르면 되겠네.
엄마를 왜 도와요? 삼각형이요? 어? 11개? 먹을 수 있는 거요? 먹을 수 있는 거라 힌트가 없을까요? 어? 고기를 이렇게도 만들 수 있음. 냉장고야 커져라. 자, 넘버 20까지만 할게요. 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 타타타타타 타타타타. 이것도 광고에서 봤어요. 다음. 아, 이거는 당연히 뭔지 모르죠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